한국 사람이라고 부르기 시작한 거는 불과 한 60년밖에 안 된 일이구나. 근데 다른 한편으로는 그래도 그렇지 우리가 뭐 호칭이 다르더라도 반만년 역사 속에 동일한 예법과 관습과 뭐 언어와 철학과 사상과 윤리와 도덕이 있는 거 아니겠느냐. 한국말을 잘하면 한국 사람인가? 아닌 것 같아요. 왜? 교포 2세 3세들 한국말 못하는 사람들 대부분이에요. 반면에 외국 사람들 지금 우리나라의 TV쇼나 이런 데 나와서 얼마나 한국말 잘합니까? 진짜 눈 감고 보면 한국 사람인지 아닌지도 모를 정도로 유식한 한국말을 다 구사할 줄 압니다. 지금 와 있는 영국 대사 같은 분들은 유창한 한국말로 다 모든 거 해요. 그러니까 한국말을 잘한다고 한국 사람이냐? 아닙니다. 그 다음에 풍습. 여러분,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리는데 대한민국 같이 풍습이 엉망인 나라가 없습니다. 지금 결혼식 어떻게 합니까? 양복으로 입고 하다가 중간에 갑자기 또 옷 다 갈아입고 한복으로 갈아입고 폐백실에 들어가고 뭐 대추 던지고 뭐 이런 거 해요. 근데 대추 던지고 그런다고 그게 한국적인 결혼식입니까? 그건 조선식이죠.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해요, 우리. 그러면 예를 들어서 외국 사람이 와서 한국식 결혼식 좀 보여주시오. 보여줄 게 뭐가 있습니까? 없습니다. 우리 하는 결혼식 저 일본에서도 하고 뭐 온갖 군데서 다 하는 그 정도예요.